뭐가 나오든 전 여러분들께 드릴 겁니다.
아, 독서 패치도
공개해 볼게요.
네.
뭐야?
야, 진짜
진짜.
뭐야? 왜?
선물 소개해주세요.
아니, 오지 마. 아직 안 봤잖아요.
자, 진정하세요.
와,
자, 진정해.
진정하세요.
자, 진정해. 자, 진정해.
야. 이래도 사람이 말을 신중하게 해야 돼.
아니,
아니 근데 몰라요. 일단 얘는 몰라.
여기까지 준비하셨던 거는
일단 보여드려, 보여드려. 일단 텔을 차단했어요.
와, 이거를 일단 이렇게 돼 있거든요.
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
하나씩 하나씩 보여주세요.
일단
이거 스티커를 우와, 우와, 우와.
우리가 저희가
잠깐만요.
A4지 않아? 이거 진짜 수건.
포장지가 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을 거고요. 포장지 안을 열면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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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크게 크게 말해주세요. 뭐예요?
야, <laughs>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네요.
야,
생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와 또 종합 비타민, 네, 이렇게 주셨고
와, 네.
나눠 먹기 정말 좋거든요.
심지어 야, 섭취하기 편하게 젤리로 주셨습니다.
어, 어린이.
근데 이 수건에 뭐라도 좀 그 자수라도 좀 박아주시지 이거.
네. 수건. 아니, 수건이 8개가 있는데.
아니 어?
뭐야, 뭐야?
아래 뭐가? 아래서 뭐가? 잠깐. 자,
잠깐만.
일단.
네네네. 네, 아니, 잠깐만요.
네.
아니, 자, 타임.
위에 있던 게 다가 아니거든요.
네.
맨 아래 뭐가 있었어요.
아, 저기 근데 우승자로서 트로피는 챙기세요.
아니, 와서 다시 가져갈 거예요. 네. 여기 라이트 일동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거 어떻게 들고 갑니까?
아, 다시 안
일단 이거에 너무 놀라서.
야, 근데
자,
자, 마지막에 발견된 거 뭐죠?
내 상황.
어?
오?
야,
꽤나 두꺼워.
예? 자,
열어보겠습니다.
와?
와, 대박. 이게 뭐야?
백화점 상품권 40만 원어치, 그리고 지금 여러분에게 공개된지 모르겠지만 고가의 스마트워치까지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.
진짜예요?
나눠 가지신다 그랬거든요, MVP께서.
아,
이거 아니야.
아, 정확하게는 다 준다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한 분이 나눔을 실천하셨고요.
와. <laughs>
MVP 어때? 나누니까 기쁘죠?
잠깐만.
이씨.
아니, 이거, 아니, 잠깐만. 아, 보기는 봐야지. 보기는 봐야죠. 이게, 잠깐만.
그 유명한 그 브랜드의
진짜요? 진짜요?
동훈 씨, 뭐 열었죠, 이거?
예. 안 열었어요.
이거 왜 이거밖에 없어요?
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
<laughs> 동훈 씨, 어디다가?
일로 와, 일로 와.